네, 여기가 지금 계속 그런 거죠?
네.
언제부터 그랬어요?
어, 저희가 그 수요일 날 살짝 봤는데 이렇게 많이 고인 건 어제 처음이었거든요.
발견한 게? 네.
그래서 관리실에서 이걸 다 뜯어보셨어요, 어제.
아, 네네. 안녕하세요, 세진누수입니다. 앞서 보셨지만 현관 앞에서 물이 흘러나온다고 하셔서 문의를 주셨고요. 아마도 계량기 안에 부속이 풀려서 조금씩 흐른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계량기함이 다 젖어 있긴 합니다만 어디서 나오는지 찾아봐야 합니다. 지역난방이라서 아래쪽에 온수 계량기 하나, 위쪽에 냉수 계량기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세탁기 수도꼭지를 빼고 베란다에서 누수 탐지를 시작합니다. 냉수에서 영 점 영일 정도 빠지며 미세하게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파이프에 청음식 탐지기를 대면 소리가 나는데 들리지가 않아 혼합가스를 주입하여 병행 체크합니다. 역시 냉수 배관이 들어가는 자리에서 감지가 됩니다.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되었습니다. 정확히 신발장이 딱 가로막고 있네요. 신발장을 분리했는데요. 여기는 오른쪽 두 칸만 별도로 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간혹 모든 칸을 드러내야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꽉 찬 신발을 둘 데가 없는 게 문제죠. 피스도 잘 모아놓고 진짜 준비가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배관이 지나가는 자리를 체크하는 건데요. 바닥에서의 높이, 벽으로부터의 거리를 확인해서 아래에 있는 온수 배관을 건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맞습니다. 벽체가 석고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멀티커터를 이용해서 잘라냅니다. 먼지도 별로 생기지 않고 정밀하게 가능한데 소리가 엄청 큽니다. 토요일 오전이라 조심히 해야 하는데 말이죠. 이제 모두 걷어냅니다. 주말 오전에 저런 소리가 들리면 어떨까요? 쉽게 생각했는데 정말 단단합니다. 오랫동안 파쇄하는 소리가 나는 것보다 후다닥 빨리 깨버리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했는데요. 영상에는 담기지 않았는데 배관을 뚫어버렸습니다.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확보합니다. 뚫린 부분부터 계량기까지 연결 예정으로 그라인더로 기존 배관을 자르고 뽑아냅니다. 자른 배관에서는 물기가 보이는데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록색으로 변색된 부분은 물과 동파이프가 만났을 때 문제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 어쨌든 조그맣게 전부식이 두 군데가 발생하였습니다. 연결 부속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크한 후에 나머지 연결될 부분을 알맞게 잘라냅니다. 이후 사포로 표면 이물질이 없도록 갈가내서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방지합니다.
본격적인 수리에 들어가는데요. 어, 기존에 있던 냉수배관 동파이프에 부속을 채워서 계량기까지 회색의 피브이 배관으로 연결해 줄 예정으로 길이만 잘 재단해서 연결해주면 뭐 어려울 건 없죠. 보시면 알겠지만 저 부분은 꺾인 곳이 많아서 누수의 확률도 높지만 대부분은 뜨거웠다 차가웠다 반복하는 음, 온수에서 많이 생기는데요. 여기는 이상하게 냉수에서 잘 터지네요. 이제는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계량기 쪽에서 작업합니다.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반대편 메인 배관에서 오는 길에 맞춰 잘라주고 수전 엘보 끼워주고 몽키로 잘 조여주면 끝납니다. 다만 수리가 잘 되었는지 다시 점검을 위해서 앵글 밸브로 설치하는데요. 처음과 동일하게 압력을 주입해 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처럼 미세하지만 게이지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다시 점검을 해봐야 하지만 그대로 잘 멈춰 있습니다. 배관 수선은 모두 끝났고 계량기를 재설치 후에 물을 틀어줄 예정입니다. 기존처럼 고무 패킹 넣고 몽키로 잘 조여주면 됩니다. 벽 마감은 별다른 게 없어요. 신발장이 막고 있으니까 그냥 석고보드 잘라서 넣어주고 나중에 도배할 때 같이 한번 발라주면 되죠. 마지막으로 신발장도 기존과 똑같이 넣어서 위치를 맞춰줍니다. 혼자서 넣는데 조금 애먹었는데요. 어, 기존과 같은 위치에 피스도 박아주고 문도 잘 열리는지 닫히는지 확인해줍니다. 최종 완료 모습으로 어렵지 않게 순차적으로 잘된 노원구 중계동 누수탐지였습니다. 이상 세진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